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입니다. 오늘은 일산 덕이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여기 현장 같은 경우 총 세 개 동 열일곱 세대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저쪽부터 보시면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 동으로 해서 나눠져 있는 현장이고요. 주차장 모습 보시면 정말 넉넉합니다. 한 세대당 일 점 오 대 대실 수 있게끔 넓게 휘어놓고 되어 있고요. 오늘 여기 저희가 보실 동은 이쪽입니다. 이쪽도 이제 외관 모습 한번 보시죠. 오늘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분양세가 몇 세대 남지 않아서 현재 분양을 하고 있는 곳이고요. 이제 카페 테라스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 곳이니까 끝까지 시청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현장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저층인데도 불구하고 엘리베이터도 또 있는 현장이에요. 자, 이제 현장 한번 들어가서 보실게요. 자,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죠. 자, 오늘 덕이동 내부 현장에 들어와 봤는데 오늘 거실 먼저 보여드리려고 들어와 봤습니다. 오늘 여기 내부 면적 같은 경우는 사십 평이 넘는 내부 면적입니다. 뭐 굉장히 큰 구조인데요. 일단 거실 보시면 이렇게 지금 기역자형으로 되어 있는 소파가 들어가도 굉장히 넉넉하죠. 그리고 지금 이제 저희 여기 거실하고 주방 모습 보시기 전에 저쪽에 이제 전실 먼저 모습 보시면서 설명을 좀 추가로 좀 해드릴게요. 일단 전실 보시면 이렇게 중문은 여닫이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뭐 양쪽으로 열어도 뭐 충분하게 넉넉해서 골드 프레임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가장 좋은 점이 이 지금 중문 들어섰을 때 이렇게 이제 선반이 따로 있어서 신발 수납하기도 양쪽에 있어서 좋습니다. 일단 여기 먼저 모습 보시면 안쪽도 이렇게 넉넉한 모습을 또 따로 보실 수가 있고, 이쪽 안으로 한번 들어와 보실게요. 안으로 보시면 여기 요것도 신발 수납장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선반을 떼시면 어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선반을 떼시면 나중에 뭐 안 쓰시는 뭐 캠핑 장비나 기타 뭐 짐 같은 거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인데 오늘 여기 같은 경우에는 숲세권이 따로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카페 테라스가 있어요. 커피 한 잔 마시기도 좋고, 보시면 중간에 이렇게 창을 따로 미닫이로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낮에는 이렇게 쓰시고 저녁에는 요거 안쪽으로 들이시고 요것만 닫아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 따로 보시면 한편에 수도도 빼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서 뭐 빨래나 건조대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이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오늘 이게 가장 하이라이트지 않을까 좀 싶고요. 오늘 전실에서 다시 거실하고 주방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뭐 이렇게 들어오시면 바닥은 전체적으로 미끄럼 방지 포세린 타일로 다 되어 있고요. 지금 이제 벽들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 실링팬, 그리고 지금 이렇게 간접 조명, 라인 조명인데 라인 조명으로 해서 이렇게 이 주방까지 시공을 해놓은 모습을 보니까 어, 더 넓어 보여요. 그리고 요즘에 가장 선호한다는 엘디케이 구조입니다. 이제 대면형 구조라고 얘기하는데, 뭐 여기서 요리하시고 식사하시면서 가족들과 대화 나누시기에도 참 좋은 구조 같아요. 설거지 하시면서 뭐 가족들과 대화하시고, 뭐 엄마들이 항상 설거지하면서 등만 보이는 모습을 보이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같이 대면을 할 수 있다는 구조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자, 요, 이 주방에 환기창도 따로 놔져 있고요. 이쪽에 광파 오븐렌지 따로 또 들어가 있고, 주시면 이렇게 하치로 해서 밥솥까지 들어가 있는 공간까지도 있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와서 보시면 지금 여기 삼성 식기세척기인데 이것도 기본 옵션입니다. 지금 들어가 있는 옵션들을 보시면 거의 다 기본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주방 환기창도 따로 되어 있고, 자, 여기 보시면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까지, 그리고 수납 편리하게 이렇게 붙박이까지 또 따로 넣어놓은 모습을 또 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이제 주방 옆 베란다인데, 여기 보시면 굉장히 좋은 게 보조 주방으로 따로 이렇게 쿡탑하고 이렇게 빼놨어요. 지금 후드는 따로 되어 있지 않지만 이쪽에 보시면 환기창이 아주 크게 나져 있죠. 환기창이 나져 있기 때문에 뭐 생선을 구시던 따로 조리를 하시던 환기가 좀 잘 될 것 같고, 한편에는 이렇게 보일러실입니다. 따로 이 보일러실도 따로 이제 보실 수가 있네요. 턱도 이렇게 만들어 놔서 추후에 뭐 물이 넘치거나 그런 일도 없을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들어와 보실 건데, 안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들어와 보시게 되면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숲 조망이 너무 좋죠. 이 뒤에는 이제 산입니다. 산인데 여기 앞을 좀 깎아서 공원을 만든다는 얘기가 좀 있어요. 이것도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안쪽으로 이렇게 쭉 들어와 보시면 여기 이제 팬트리 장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옷장까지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한쪽에는 환기창도 따로 되어 있고, 이제 이렇게 따로 수납까지 넣을 수 있는 것까지 이 시스템 장까지 넣어놔서 어, 굉장히 좋습니다. 따로 공간 쓰시기가. 그리고 요거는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손님들 오시면 이렇게 닫아 놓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침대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따로 시공을 해놨어요. 그래서 어, 느낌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실 수 있고, 자, 이제 저희 음, 부부 욕실을 볼 텐데요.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 이렇게 쭉 들어와 보시면 욕조를 그냥 갖다 놓은 게 아니라 조적 시공을 따로 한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평생 가셔도 뭐 곰팡이 쓸거나 이런 거 노후되지 않고 평생 쓰실 수 있어요. 이게 무너지지가 않은 이상은 뭐 요거까지도 굉장히 좋습니다. 주방 환기창 따로 되어 있고, 보통 욕조라고 하면 반신욕밖에 안 되는데 여기는 이렇게 누워도 충분할 것 같은 사이즈가 나오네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등까지 따로 화장하실 때 내 얼굴에 맞게 이렇게 조명 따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아까 주방 보시면서 거실을 설명드리다 말았는데, 지금 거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면형 구조다 보니까 중간에다 소파를 놓고 이렇게 장식장까지 마련을 해놨는데, 이렇게 놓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쪽에 이제 아일랜드 식탁은 옵션이고 뭐 하니까 이런 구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보시면 현재는 일 층에 있지만 위에도 세대가 남아 있습니다. 지금 잔여 세대가 몇 세대 안 남았기 때문에 좀 할인 분양을 하고 있는데, 현재 여기는 남서향이고요. 일단 이제 저희 메인 욕실 먼저 보실게요. 메인 욕실 쪽으로 들어오시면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면에 똑같이 센서 등도 따로 나와져 있고요. 그리고 물 튀지 않게 샤워 부스까지 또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뭐 변기나 기본적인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나 세면대까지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브랜드 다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비데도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하다못해 지금 보시면 뭐 전반적으로 옷, 이 선반까지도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 보시면 아까, 아까 저희 카페 테라스 있던 그 자리입니다. 그 자리 바로 옆에 있는 건데, 지금 보시면 여기 싱글 침대가 들어와 있고 책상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도 굉장히 넉넉하죠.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은 방마다 다 있으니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똑같이 방마다 온도 조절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세 번째 방 한번 볼 텐데요. 저희 이제 방들 같은 경우에는 혹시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주방 거실과 다르게 포실타일을 깔아놓은 게 아니라 강화마루 시공을 다 해놨어요. 좀 따뜻하게. 그래서 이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되어 있고. 오늘 전체적으로 여기 이제 보셨는데 오늘 덕이동에 있는 현장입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어, 탄현역 걸어서 뭐 도보 십 분 안쪽 이용 가능하고요. 주변에 초중고등학교 다 오백 미터에 칠백 미터 안에 이동이 가능하고, 어, 덕이동 노-, 아, 아울렛도 위치해 있고, 앞으로 향후에 여기 인프라가 굉장히 좋아질 곳이기 때문에 조금 더 좋은 현장이 아닐까도 싶습니다. 분양가도 지금 좀 세일 분양하고 있으니까 서둘러서 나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전망 좋은 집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희는 오늘 덕이동 현장에서 마무리하고 다음 현장에서 또 뵙겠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상세 설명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현장 안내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